자, 치과에 갔더니 치아 목 부분이 파이셨어요. 양치질을 세로로 하셔야지 너무 가로로 하시는 것 같아요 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너무 억울하신 분들, 나 가로로 안 한다니까? 아, 진짜 너무 억울해. 가로로 양치질 안 한다니까? 어느 치과를 가나 나 다 이렇게 말 안 듣는 사람 취급을 해. 사실 저는 이런 분들이 꼭 분노의 양치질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치아의 목 부분이 파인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타노스가 잇솔질을 해도 이렇게는 안 되겠다. 자, 오늘은 이렇게 치아 목 부분이 파이는 치경부 마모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고요. 희한하게 한두 개가 아니라 치아 전반적으로 걸쳐서 여러 개의 치아들이 그런다든지, 아니면 치과에서 재료로 메꾸고 난 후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특정 부분이 탈락하시는 분들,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Stay tuned! 치약 안에는 치태를 제거하기 위해서 연마제라는 성분이 들어있고, 가로로 잇솔질을 하게 될 경우 치아 목 부분이 닳게 된다는 말은 수십 년간 바이블처럼 여겨져 왔던 말입니다. 분명히 이는 타당한 말이기는 합니다. 치아 구조적으로도 치아에 머리가 있으면 머리 부분은 에나멜이 두껍지만 목 부분으로 갈수록 얇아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1차적으로 데미지를 입는 게 맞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치아는 1제곱센티미터당 몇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힘을 버틸 수 있을 정도로 우리 몸에서 뼈 못지않게 정말 단단한 경조직에 속하는데요. 대체 얼마나 센 치약을 얼마나 오랫동안 닦아주면 이렇게 파이게 되는 걸까요? 물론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이것이 직접적인 트리거 요인에 해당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치의학에 근거한 저의 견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부분은 바로 치아의 목 부분이 저렇게 파여 있으면 이것은 전부 다 치경부 마모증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치과에서는 흔히 abrasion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하지만 치경부가 저렇게 파여 있는 것은 마모 이외에도 파절과 부식 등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치의학에서는 이 세 가지를 통틀어서 NCCL이라고 합니다. Non-Carious Cervical Lesion이라고 해서 비우식성 치경부 병소, 즉 우식, 썩은 것과 관련 없이 치아의 목 부분이 저렇게 손상되는 치의학적 질환을 말한다는 얘기죠. 아마도 이 세 가지 부식, 파절, 침식의 양상이 너무나도 비슷하고 명확하게 구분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이 세 개를 싸잡아서 치경부 마모라고 부르기 때문에 그놈의 잇솔질, 잇솔질 얘기가 나온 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세 가지 중 저는 단연코 가장 큰 문제는 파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파절이 무엇보다도 위험한 이유는 힘이라는 것은 아무래도 약화된 쪽으로 몰려서 집중돼서 받는 경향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 파절된 부분이 계속해서 힘을 더 받아서 손상이 가해지는 악순환이 일어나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치아의 목 부분이 파절된 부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이걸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첫째로 교합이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금니를 앙 물었을 때는 이렇게 씹는 근육인 교근이라는 것이 활성화되는데요. 이 교근은 우리 얼굴에 있는 근육 중 단연 퍼스트라고 불릴 정도로 힘이 굉장히 셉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금니를 물었을 때 앞니가 닿게 된다면 이 어금니를 물 때 발생하는 교근의 포스가 앞니까지 도달하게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어금니보다 연약한 이 앞니가 교근의 힘을 그대로 전달받아서 목 부분이 파절되는 거죠. 왜 하필 목 부분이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치아의 목 부분의 에나멜이 가장 얇기 때문에 약한 쪽으로 힘은 집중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양상을 보이는 거죠. 둘째로 교합에는 이상 소견이 없어도 무는 힘이, 즉 요 교근의 힘이 너무 세거나 아니면 식사를 하거나 평소 구강 악습관 중에서 치아를 옆으로 이렇게 갈아서 측방력을 가하는 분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헬스 정자세로 하는 것처럼 딱딱 핫둘 딱딱 이러시는 분들은 없죠. 이렇게 자유롭게 씹으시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수직으로 작용하는 힘뿐만이 아니라 측방으로 작용하는 힘이 치아에 생기게 되는데요. 우리 치아는 안타깝게도 수직으로 작용하는 힘보다 측방으로 작용하는 힘의 수십 배는 약한 구조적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교근의 힘도 센데 이렇게 측방력, 즉 부정력을 자꾸 치아에 가하게 된다면 이 치아는 남아나지가 않겠죠. 즉 바꿔 말해서 평소에 식사나 아니면 단단한 견과류 같은 걸 씹으실 때도 가급적이면 좌우로 드글드글 갈아먹는 행동은 피하고 정자세로 씹는 훈련을 하는 것이 치아를 보존하는 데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치아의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지냐고요? 보통 치과에 내원하게 되면 이렇게 파여있는 부분을 GI나 레진이라는 재료로 메꾸게 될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여있는 부분은 약화돼 있고 그 부분으로 힘이 집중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GI나 레진이라는 재료를 첨가함으로써 이러한 스트레스를 보상해주는 거죠. 강도적 측면뿐만 아니라 신경이 가까워져서 시린 증상 역시 완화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내가 하나의 치아가 아니라 어금니 4개가 한 번에 이렇다든가 아니면 그런 파여있는 부분이 둥그스름한 게 아니라 날카롭고 상당히 깊다면 나는 이 세 가지 중에 파절에 해당될 확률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파절의 양상을 보이고 있는 분들의 경우는 단순히 재료를 메꾼다고 해서 이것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고 심할 경우에는 교정치료가 필요하게 될 수 있고요. 정밀한 교합 조정을 받으셔서 치아에 가해지는 부정력을 제거해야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결론, 분노의 양치질이 아닌 올바른 잇솔질을 해도 치아의 목 부분은 얼마든지 파일 수 있다. 위의 증상들이 의심되는 경우 치아의 배열 및 교합 양상에 대해서 진단을 받는 것이 근본적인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수 있다.